예, 팔월 일일 우리 새벽 하루 말씀을 오늘도 이렇게 요약 말씀으로 촬영해서 올려드립니다. 새벽 기도회 때 녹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팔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암송할 요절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은 비유 말씀으로 천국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이렇게 예수님이 설명해 주셨거든요. 밭에 감추어진 보화는 다른 사람들의 눈에 띄지가 않기 때문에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주인이 될 수 있는 일순위가 되는 거죠. 당시 이스라엘에는 외세 침입, 침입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귀한 재산이 될 수 있는 보화나 돈들을 항아리에 담아서 밭에 숨겨놓는 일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주인이 갑자기 죽게 되면 묻혀있는 것들이 종종 발견되기도 했다고 하는데, 밭에 이 보화가 감추어져 묻혀 있으면 그 보화 때문에, 묻혀진 보화 때문에 그 밭의 가치도 달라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 밭이 목적이 아니라 보화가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밭에 감추인 보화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그것이 천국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밭에 감추어 놓은 보화와 같다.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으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구원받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인데, 그래서 이 천국의 보화는 음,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밭에 감추인 보화를 예수님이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한 영혼 영혼을 보호, 보석처럼 보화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한 영혼을 구하시기 위해서 그 값을 치르시고 그 영혼을 구원하셨거든요. 당신의 모든 것, 몸에 있는 피 한 방울까지도 다 쏟으시고 그 값으로 지불하시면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천국의 보화로 발견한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자기가 귀하게 여기고 중요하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을 다 팔아서라도, 종국에는 자기의 생명까지도 드리면서라도 예수님의 생명을 얻어야 돼요. 그래야 천국을 소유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에 마땅한, 우리로서는 또 희생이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자기 절제, 그리고 그동안에 귀하게 여겼던, 소중히 여겼던 그 가치 있는 것들을 더 귀한 것을 위해서 희생하는 그 과정이 우리에게 따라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삶에서 시간도 또 물질도 여러 가지가 희생의 대가로 치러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신앙생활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시간을 들여야 되고 물질을 들여야 되고 자기의 재능을 들여야 되고 헌신과 봉사를 드려야 돼요. 일종의 어떻게 보면 그것이 희생일 수 있지만 그것은 희생이 아니라 더 귀한 것을 얻기 위한 하나의 값을 치르는 모습이죠. 그러나 가장 귀한 것은 그 값을 치러서가 아니라 그것을 발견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입니다.
구원받아서 천국의 영생의 삶을 보장받은 사람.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고라도 그 밭을 사는 그런 결단, 신앙의 결단, 신앙의 실천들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팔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휴가철로서 또 많은 이들이 쉼을 얻는 그런 기간으로 사용하지만 이 한 달 동안에도 보화를 발견한 사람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화를 발견하고 그동안 자신이 중요하게 여겼던 학문이나 또 세상에 가치 있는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얻기를 원하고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기만을 소원하는 말씀을 빌립보서에서 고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신앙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이 한 달 동안 기도하는 여러분들, 말씀 속에서 승리하시고 보화를 발견한 기쁨과 소망으로 이 한 달 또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달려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